와, 대박. 대박. 와, 진짜 깜짝. 아, 진짜.
아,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사인을 해봤는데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손이 꽁꽁 얼었네요. 아, 여러분들 엄청 추우니까 그래도 날씨가 좀 풀리긴 한 건데 그래도 좀 많이 춥네요. 감기들 조심하시고, 그리고 여기가 G 플러스 스타존이라고 합니다. 어, 또 기부를 하면 좋은 일에 많이 쓰이니까 여러분들 단 천 원, 천 원까지밖에 안 된대요. 그리고 아, 천 원만이라도 뭐 기부해서 좋은 일에 쓰였으면 좋겠습니다. 뭐 할 말 있어요?
네, 어, 간만에, 아, 간만에, 오래간만에 같이 해서 좋았고, 짧은 되게 삼십 분밖에 안 걸렸는데, 그래도 많은 분들 오랜만에 또 만난 것 같아서 든든하고, 그러니까. 저희 일월 십육일 앨범 나오는 거 아시죠? 어, 앨범 많이 사랑해주시고, 진짜 열심히 세 명이 간만에 준비한, 오래간만에 준비한 거니까 <laughs> 많이 사랑해주시고, 감기 조심하시고, 네, 조만간 만나도록 해요. 진짜 고마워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어, 이렇게 오랜만에 뵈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이제 영생이 형과 형준이 말대로 저희 활동 즐겁게 열심히 할 거고요. 어, 이번에 오랜만에 나온 만큼 여러분들을 자주 볼 계획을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네, 오늘 조금 일찍 끝난 자리가 아쉽지만 네, 활동하면서 계속 저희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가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이천십육 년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랜만에 마지막 인사드릴게요. 네, 지금까지 DoubleS 삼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